안녕하십니까, 이정입니다. 지금 제가 양수리에 나왔다 들어가는 길에 연꽃 홍련을 좀 촬영을 하려고 그랬는데요. 물이 차가지고 도저히 한 송이도 찍을 수 없는 상황이라서 북한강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우와, 저 기차 가고 있습니다. 서울로 가는 길인가 봐요. 여기가 가면 운길산역입니다. 우리 수종사에 가시게 되면 운길산역에서 내려서 이렇게 수종사로 갈 수가 있습니다. 수종사에 가서 보면 양수리가 한눈에 이렇게 다 보입니다. 정말 바다처럼 이렇게 북한강과 남한강이 이렇게 한눈에 보이기 때문에 굉장히 정말 양수리의 최고의 명소가 아닌가 싶습니다. 봄이 되면 진달래도 많이 피고 그렇게 높지 않아서 참 너무너무 산책길로 양수리의 사람들은 굉장히 사랑하는 길입니다. 우측으로 가면 서정면이고요. 여기에 앞에 무리의 정원 굉장히 아름다운 곳이죠. 이렇게 항상 정원을 아름답게 해서 여러 가지 꽃이 또 많고요. 정말 이쪽으로 보이는 거는 팔당댐 쪽입니다. 이쪽에도 경치가 굉장히 아름다운데요. 이곳에 제가 깊숙이 들어와 있는